돈에 대한 올바른 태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설적인 투자자 코스톨라니에 따르면 돈은 그것을 열정적으로 갈망하는 사람에게 향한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표현하면 돈을 뜨겁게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돈을 뜨겁게 사랑하는 것만으로 충분할까요? 안녕하세요. 부자를 꿈꾸는 부자초년생입니다. 이 채널에서는 제가 경제적, 시간적, 정서적 자유를 얻기까지의 과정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실패를 경험하게 되더라도 솔직하게 제 경험을 나누고자 합니다. 최근 여자친구와 일본으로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대학생 때 마지막으로 해외여행을 다녀온 뒤 6년 만의 여행이었죠. 여자친구는 심지어 27년이라는 인생을 살아오면서 첫 해외여행이었습니다. 아쉽지만 2박 3일의 짧은 여행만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짧은 여행 동안 저는 백만장자가 되었습니다. 2박 3일 동안은 제가 원하는 바를 성취하는 데 있어서 그 어느 누구에게도 종속되지 않는 제 자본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죠. 지금 제가 하는 말이 이해가 안 되시나요? 우선 돈에 대한 올바른 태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설적인 투자자 코스톨라니에 따르면 돈은 그것을 열정적으로 갈망하는 사람에게 향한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표현하면 돈을 뜨겁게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돈을 뜨겁게 사랑하는 것만으로 충분할까요? 이런 사람들이 주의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이런 사람들은 마술사의 조종을 받는 항아리 속의 뱀처럼 돈의 체면에 걸려있다는 것입니다. 체면에 걸려있다. 무슨 뜻일까요? 체면에 걸린 상태에서는 저의 자아가 깨어있지 않습니다. 당연히 무언가를 하는 데 있어서 독립적일 수 없죠. 돈이 체면에 걸려있다면 저는 결국 돈에 의해서만 움직이게 됩니다. 오직 돈에 의해서만 말이죠. 여러분들은 백만장자를 어떻게 정의하시나요? 얼마나 있어야 백만장자라고 부를 수 있을까요? 10억 원인가요? 100억 원인가요? 코스톨라니는 백만장자를 다음과 같이 정의합니다. 백만장자란 자신이 바라는 바를 성취하는 데 있어서 어느 누구에게도 종속되지 않는 자신의 자본을 가진 사람들이다 라고 말이죠. 백만장자는 일할 필요도 없고 고용주 또는 고객에게 머리를 숙이지 않아도 됩니다. 이렇게 살아가는데 누군가는 10억 원이, 또 다른 누군가는 100억 원이 필요할 것입니다. 즉 금액의 액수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누군가에게 종속되지 않고 원하는 바를 성취할 수 있는가가 핵심이죠. 이러한 정의에 따르면 돈을 열정적으로 갈망만 하는 사람은 아무리 많은 돈을 가졌다고 한들 백만장자라고 부를 수 없습니다. 돈의 체면에 걸린 사람들이니까 말이죠. 따라서 돈을 열정적으로 갈망할수록, 돈을 뜨겁게 사랑할수록 우리는 돈과 적절한 거리를 유지해야 합니다. 돈을 뜨겁게 사랑하고 차갑게 다루어라. 코스톨라니의 책처럼 말이죠. 이것이 바로 코스톨라니가 말하는 돈에 대한 올바른 태도입니다. 마냥 돈을 뒤에서 쫓으려 하지만 말고 돈과 정면으로 부딪혀야 한다는 것입니다. 돈에 대한 올바른 태도에 대해 배우고 제 자신을 되돌아봤습니다. 저는 부자가 되고 싶다는 생각을 한 이후 마냥 돈을 뒤에서 쫓기만 했던 것 같습니다. 제 앞에는 거리를 두고 빠르게 앞으로 나아가고 있는 돈이 있었죠. 그리고 저는 그러한 돈을 잡기 위해서 옆, 뒤 둘러보지 않고 무작정 돈만 보고 쫓았습니다. 마치 술래잡기에서 술래인 제가 돈을 잡게 하는 것 마냥 말이죠. 열정적으로 돈을 갈망했지만 돈을 차갑게 다루지는 못했습니다. 뒤에서 쫓기만 할 것이 아니라 다른 길로 먼저 가서 돈을 정면에서 마주할 생각을 못한 것이죠. 그래서 저는 부동산이 상승하는 시기에 빨리 투자를 하지 않으면 돈을 벌 수 없을 것이라는 생각에 저의 상황, 리스크에 대한 생각 없이 무작정 투자를 시작했죠. 그것은 돈에 대한 올바른 태도가 아니었습니다. 코스톨라니에는 돈을 뜨겁게만 사랑한다면, 즉 돈을 향한 열정은 자칫하면 병적인 인색함, 낭비벽으로 이끌기도 한다고 합니다. 어떤 사람은 기를 쓰고 더 많이 소유하려고 하고 어떤 사람은 어떻게든 더 많은 돈을 아끼려고 하겠죠. 아무리 통장 잔고상으로는 엄청난 돈을 가진 사람일지라도 말입니다. 과도한 인색함을 가진 사람은 물질적인 측면이나 정신적인 측면에서나 결코 진정한 백만장자가 될 수 없습니다. 자신의 돈에 지나치게 집착하는 사람은 잃어버릴까 두려워하죠. 그래서 가지고 있는 돈을 쓰지도 못할 뿐더러 절대 투자하지 못합니다. 백만장자가 된다는 것은 독립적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독한 자린고비는 절대 독립적일 수 없죠. 왜냐하면 무엇이든 아껴야 한다는 강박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입니다. 돈을 쓴다는 그 생각 자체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럼 저는 서론에서 왜 여행하는 동안 백만장자가 되었다고 말했을까요? 저는 취업을 한 이후 돈을 열정적으로 갈망했습니다. 그래서 투자를 해왔죠. 또한 생활비를 쓰면서 무언가를 사면서 항상 아껴야 한다는 강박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쇼핑을 하면서도 더 싸게 살 수는 없을까? 사고 싶지만 참을까? 같은 생각을 많이 했죠. 한마디로 제가 원하는 바를 성취하는 데 있어서 저는 독립적이지 않았습니다. 돈을 뜨겁게 사랑하기만 했지 차갑게 다루지는 못했죠. 하지만 정말 오랜만에 다녀온 해외여행 중에는 아껴야 한다는 강박에 사로잡히지 않았습니다. 6년 만에 간 해외여행 2박 3일 동안이라는 짧은 시간에 저로 하여금 돈을 아껴야 한다는 생각보다는 더 많은 경험에 초점을 맞추기 했습니다. 더 많은 여행지를 가보고 싶었고 더 다양하고 맛있는 음식을 맛보고 싶었죠. 돈보다 시간이 중요했습니다. 일상생활에서는 교통비를 아끼고자 웬만하면 이동을 하지 않습니다. 하루에 여러 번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일은 잘 없죠. 하지만 일본에 있는 동안은 시간을 아끼기 위해서 하루에도 여러 번 버스와 지하철로 이동을 했습니다. 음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짧은 기간 동안 다양한 음식들을 맛보고 싶었죠. 평소에는 식비를 아끼기 위해서 도시락을 싸서 다니고 있습니다. 외식도 웬만해서는 절대 하지 않죠. 하지만 일본에 있는 동안은 한꺼번에 얼마가 사용되는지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하루 세끼뿐만 아니라 중간중간에 돈 걱정 없이 다양한 음식을 사 먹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일본에 있는 동안 명품 사치품을 사지는 않았습니다. 심지어 많은 지출을 예상하며 가지고 갔던 돈도 남기고 돌아왔죠. 한국에서는 돈을 아껴야 한다는 강박을 가지고 있었지만 일본에서는 돈에 대해 전혀 인색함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일본에 있는 동안 저는 제가 원하는 바를 그 누구에게도 종속되지 않고 달성할 수 있었죠. 코스톨라니의 말대로 잠깐이지만 저는 백만장자가 되었습니다. 물론 반대로 낭비벽이 있는 사람도 백만장자라고 부를 수 없습니다.
그들은 인생을 제대로 만끽하며 원하는 대로 사고 또 모든 것을 소비하지만 그 또한 독립적인 것이 아니죠. 돈을 머저리 써버렸기 때문에 새로 돈을 마련해야 한다는 압박감에 항상 시달리게 됩니다. 따라서 돈을 벌기 위해서 결국 누군가에게 종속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저는 2박 3일 동안 백만장자였습니다. 물론 지금은 아닙니다. 어쨌거나 지금의 제 삶은 완전히 독립적이지 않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러한 돈에 대한 올바른 태도를 알게 된 저는 돈의 체면에 걸린 사람처럼 돈을 열정적으로 갈망만 하지 않을 것입니다. 앞으로는 뭔가 적절하게 거리를 유지하며 차갑게 다루는 것에 더 연습을 많이 해야겠습니다. 돈을 뜨겁게 사랑하되 차갑게 다루어라. 코스톨라니의 책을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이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